안녕. 돈과 행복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laughs> 여러분의 돈공부 친구 그레이스입니다. 사실 제가 저번 주부터 여러분께 이걸 얘기해 드리려고 메모를 해놨었는데요. 저번 주에 제가 좀 바빠서 막 참느라고 혼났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이 되자마자 여러분께 이 중요한 사실을 알려드리려고 오늘 왔답니다. 놓치지 말고 끝까지 들어보시고 꼭 실천하셔서 이 모든 풍요를 여러분의 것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그런 중요한 비밀은 부자들만 알고 이미 실천하고 있는 그런 아주 아주 중요한 비밀 중에 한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왔어요. <laughs> 궁금하시죠? 이거 정말, 정말 이거는 진짜 진짜 중요한 거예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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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늘 참고한 책은 제가 저번에 얘기했던 상위 0.01%가 줄을 서서 조언을 들으려고 기다리는 사람, 서윤의 이야기를 담은 <laughs> 더 해빙입니다. 마윈 얘기를 먼저 해드릴게요. 마윈 아시죠? 여러분이 아마 마윈을 모르신다고 해도 알리바바는 아실 겁니다. 알리바바. 중국 최고 부자. <laughs> 지금은 텐센트로 바뀌긴 했는데 진짜 우열을 가릴 수 없는 그 중국 최고 부자 그 마윈이 이걸 실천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깨달았을까요? 이걸 깨달아서 부자가 그렇게 그런 자리까지 올라갔을 수도 있고, 아니면 공부를 해서 누구한테, 스승한테, 귀인한테 이걸 팁을 얻어서 배워서 계속 실천을 했을 수도 있겠네요. 뭐냐 하면 이 서윤이 수만 명의 진짜 부자들을 분석해본 결과 이 부자들은 자신에게 필요한 단어를 스스로의 무의식에다가 프로그래밍을 한다고 합니다. 진짜 어떤 몇몇은 강박적일 정도로, 강박적일 정도로. 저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우리나라 분으로 미국에서 3천억 이상의 그런 빚없는 자산가이신 그 김승호 회장님도 아침이 되면 이런 단어들을 선별해서 막 100번씩 노트에다가 쓴다고 합니다. 무의식에 자꾸 입력시키는 그런 거죠. 그래서 마위는 어떻게 하냐면, 마위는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우리 무의식 중에 이런 말 쓰죠. 아, 짜증나. 화가 나. 아, 난 진짜 이렇게 돈 없는 거 너무 싫어. 이런 얘기 많이 하시나요? 이런 얘기를 어떻게 이제는 바꿔서 얘기해야 되냐면, 왜 바꿔서 얘기해야 되는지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왜 바꿔서 얘기를 해야 되냐면, 우리 뇌는 부정문을 몰라요. 우리 뇌는 그렇게 잠재의식이 프로그래밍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나는 돈 없는 게, 가난한 게 너무 싫어. 부정문을 모르죠. 그러면 뭐만 입력이 될까요? 네, 맞습니다. 가난이라는 단어가 입력이 되죠. 그러면 그 말은 어떻게 바꿔서 하면 좋을까요? 아, 나 진짜 부자가 되고 싶어. 부자라는 말이 입력이 되겠죠. 그래서 마위는 짜증이 난다, 화가 난다 이런 말을 절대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런 말을 마위는 어떻게 바꿔서 쓸까요? 이렇게 바꿔서 쓴다고 합니다. 막 회사가 안 되고 힘들고 막 이럴 때 마위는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요. 아, 내 마음에 평화가 없구나. 그러면 잠재의식에 어떤 말만 입력이 되죠? 평화, 평화. 그리고 이 평화라는 말을 반복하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기독교를 믿는 사람, 성당에 가는 사람들은, 아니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성서가 진리를 담은 책이라는 건 알고 있을 겁니다. 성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예수님이 어느 집에 방문을 할 때 너희는 그 집에 들어갈 때 평화를 빕니다 라고 하여라. 그런데 만약에 이 주인이 평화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면 그 평화를 받을 것이고, 만약 자격이 없는 사람이면 그 평화는 너희에게 다시 되돌아올 것이라는 그런 대목이 나와요.
그래서 특히나 이런 단어의 선택에 아주 주목하고 특히나 말을 할 때뿐만 아니라 생각을 할 때도 아주 이걸 어떤 사람들은, 일부의 부자들은 강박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려고 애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노트에 100번씩 쓰고 뭐 그런 거 나오죠. 그런 것도 뭐 때문에 그렇게 하냐면 잠재의식에다가 그걸 새기려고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우리 잠재의식은 상상과 현실을 구분을 못한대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자기 전과 아침에 이런 단어들을 선별해서 심어주고 아주 아주 구체적으로 상상을 하면 우리 뇌는 그게 진짜라고 믿고 그렇게 하는 걸 계속 끌어온다는 얘기죠. 너무 신기하죠? 그래서 부자들은 이걸 계속하고 있고 그래서 점점 더 큰 부를 이루어간다고 합니다. 제가 그때 그 얘기 해드렸죠. 부자들은 왜 장지갑을 쓸까? 거기에서 뭐가 있냐면 지갑을 먼저 사면 그 지갑에다가 큰 돈을 넣어놓고 그 큰 돈에 익숙하게 하라고 했죠. 여러분 지갑에 지금 얼마나 들어 있으신가요? 얼마 들어 있으세요? 카드 쓰니까 현금을 안 갖고 다니시나요? <laughs> 저는 항상 지갑에 이렇게 그 지폐 뭉치를 항상 넣어 다니는데요. 사실 거의 별로 쓰는 일은 없습니다. <laughs> 저는 쓰는 것보다는 모으고 투자하는 걸 더 좋아해서 쓸 일은 없지만 항상 지갑에다가 돈을 좀 넣어 다니는 편이거든요. 그렇게 많은 돈이 나한테 있어서 아주 평화로운 상태가 되면, 그러니까 그 돈을 넣어 다니면서 어떡하지 잊어버릴까 막 이런 거보다는 당연히 이 돈은 항상 나한테 있을 거야. 당연히 이 평화는 나한테 있을 거야. 그게 우리 잠재의식에 심어주는 순간 우리는 그런 삶을 자연적으로 살게 된다는 얘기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는 여러분이 아이고 저 괴짜 이렇게 말씀하시지 마시고 실제로 한번 연습을 해보고 여러분이 경험을 해보시면 우와 대박 <laughs> 우와 이것이 기적인가? 이렇게 말씀하실 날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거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빨리빨리 같이 더 많은 풍요를 누리고 싶어서 오늘은 이 얘기 해드리려고 왔습니다.
<laughs> 오늘 밤도 평화가 넘쳐 흐르는 밤, 풍요가 넘쳐 흐르는 밤 되시길 제가 함께 기도할게요. 영상이 여러분께 영감을 주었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레이스와 함께 쭉 이대로 행복과 풍요를 누리시고 싶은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laughs> 좋은 밤 되세요. 사랑해요. 안녕.